제주 사름이 가심. 정예실. 제주 사름이 가심. 그 가심 속엔 희망, 행복이 고득하였수다. 겅어주만 사는 게 못 산디 은합 소급을 걷는 것으로 어글락다글락한 인생길 걸어오멍 허고정한 말이 있어도 입 꽉 다물엉 별로나 트지 않는 왁박한 하늘 베르고멍 농강고찌 잘 살아보젠 순으로 가멍 조냥하여 가멍 오늘까지 도름박질하멍 왔수다. 진지는 세월과 초무멍 살당고난 제주 사람들 못 아드렁 맹그러운 제주의 하건 것들 소문 신상에 소문이 난 제주 제주어멍 초자왕신한 오죽 소망인 일이오까. 머리 노랑하고 코 큰 사람들이여 오만 사람들이 제주 제주어멍 초자왕신한 오죽 짓궂은 일이오까. 이제 우리들은 요망진 제주 사람 이름표 기실이 바짝하게 가슴에 도랑 조손들신들에 천년만년 오고 후생이 물려줘사 되지 않을쿠가?